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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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사가 들어가는
어, 우리 뭐 합니까?
저희 울타리 공사야.
네, 우리 울타리 공사할 거라서 지금 열심히 또 다시 한번 멋진 울타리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찬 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 한번 하시죠?
화이팅!
파이팅! <laughs> 파이팅 아닌 것 같은데?
화이팅!
파이팅! 다들 예찬이가 노는 줄 알죠? 숨어서 일 엄청 해요.
저도 안 놀아요.
그렇지 안 놀죠? 우리 예찬이 삽, 삽질도 엄청 할 거예요. 마인크래프트 게임으로 안 하고 오프라인으로 해요.
저 삽질해요.
<laughs>
마인크래프트 할 사람 인천이네로 모여 모여.
뭐야 뭐야.
실제로 하는 거.
네, 예찬 오늘도 화이팅!
화이팅. 할 수 있을까요?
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을까요?
네.
힘든 하루가 될 것 같군요.
아, 화이팅!
이거 이거 10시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?
오늘 11시까지입니다.
아빠 몸도 많이 아프시잖아요.
할 일은 하고 자야죠.
아니 아빠 아빠 다치셨잖아요.
아닙니다. 파이팅 합시다, 예찬!
파이팅!
파이팅!
11시까지 보시죠.
보시죠.
여러분 저희가 이 정도였어요. 벌써 이 정도였다니까요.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싹 다 떼었고 여기 여기도 이렇게 싹 다 떼었고 아 여기 여긴 이제 깔끔하고 이렇게 샤라라랄라 들어가면 여기 여기 이렇게 참 이렇게 막아놨고 이쪽은 이제 줄이랑 놀아줄 수 있는 거 줄이 탈출 못하게 이렇게 하고 여기, 여기 이제 문 문이죠 자, 이제 오케이
잘하고 있습니다. 집중하고 있습니까?
네
소리가 매끈하지 않습니다.
아무래도 제 분량이 더 적겠죠 아빠 분량보다
뭐야? 영상이야?
분량이요 네
분량이야? 일량이야? 작업량이야?
아니요 분량이요
그러면요? 방송 욕심 있어요?
아니요 없어요
근데 분량 타령하나요?
그냥요
방송 욕심 있는데
아 없어요
있는 것 같은데
없어요
끝까지 딱 빼야죠. 그래 한번 쭉 나오죠.
이렇게 그래서 마지막 게 제일 재밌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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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사가 들어가는 모습.
나사 나올 땐? 와, <laughs> 좋은 표현이야. 좋아. 파이팅!
자자자자자자자자 코코아님이 코코아? 님, 님이 하시는 거 해보시죠.
코코아? 코코아입니까, 코코아?
제가 하는 것보다 진짜 빨리 끝나네요. 차이점. 어른과 아이의 차이점입니다. 이게. 아.
파이팅!
이렇게 이래도 살이 안 빠지는 예찬이 어떻게 된 걸까요?
나중에 키, 키로 갈 겁니다.
그것이 진실인가요?
파이팅!
화이팅! 찾았다! 찾았다! 어, 그러면 아빠가 다 하시면, 이제 6위까지 다 하시면 저는 할 겁니다.
네.
하! 이거 다 제가 모은 거다요.
축하해요.
축하할 일이죠. 그래서 이걸 어디까지 하면 된다고요, 아빠?
그때까지. 거의 다 해가잖아요. 끝나가지. 파이팅! 아, 갑자기 예은이가 나와서 도와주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 예찬이와 함께 이 울타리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쭉 일단 제거했습니다. 이 가대까지 제거하고 이제 새로운 울타리를 찾아 새로운 울타리를
들어가야 된다. 들어가야 된다. 아빠. 아빠 저기로 삥 돌아서 가자.
만들겠습니다.
저기 삥 돌아서 가요, 아빠?
아니요?
아니, 이쪽, 아, 아, 그냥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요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? 아, 가운데로 가요?
가운데, 이쪽, 이쪽.
코트는 왜 입고 나왔어요, 나? <laughs> 날씨가 좀 쌀쌀하죠?
아니, 많이 추울 줄 알았는데, 안 추워. 아, 왜 너 안 올라가니? 세게, 세게! 후! 어, 올라갔다, 올라갔다.
예인이 욱할 뻔했네.